뭘 할 것이냐? 바로 포켓몬 퀘스트입니다. 자, 포켓몬 퀘스트란 그 닌텐도에서 하다가 이제 갓 모바일 출신 아주 따끈따끈 뜨거뜨거 할 신작인데요. 이게 생각보다 간단한 조작법에 은근 이게 재밌어요. 키우는 재미가. 자, 그래서 일단 제 팀 편성을 보시면 일단은 여기 에레브 HP 858, attack 941. 자, 그 다음에 알통몬 29레벨, HP 875, attack 625. 그 다음에 롱스톤. 얘가 진짜 주력이에요. 28레벨에 체력 1529 자그마치. 와, 박수, 박수. 박수입니다, 진짜. 야, 옆에 선풍기 켜놨는데 꺼주고요. 자, 근데 어택은 420. 옛날 진짜 피카츄는 갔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거기 깨 해보러 갑시다. 그 요리라는 것은 이게 여기서 아무 재료나 막 넣어서 이렇게 탐을 여기 정해지는데 그 넣는 재료에 따라 이 탐험을 다 완료하면 요리가 완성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바로 이걸 쓰면 완성이 돼서 그 요리에 해당 좋아하는 포켓몬이 찾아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자, 그러면 탐험을 한번 가보도록 해볼까요? 자, 고고고고고 가봅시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보너스 타입이 있어서 플러스 972가 됐고요. 전투력은 약간 파워? 힘이 얼마나 센지 그런 걸 나타내주는 겁니다. 자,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스테이지로 돌려치기 포! 크로스톱이 좀 데미지가 그냥 개체지만 이게 데미지가 엄청 세요. 그래서 생각보다 괜찮아 보세요. 자, 펑! 2200 데미지. 와, 그 돌 던지기 펑, 펑. 자, 지금 이게 롱스톤 여기 그 버프 스테이지. 아, 이게 데미지가 엄청 세죠. 1600 데미지 저 돌 하나에. 알통몬도 한 30 몇 레벨 때 진화해서 찍고 있는 거예요. 그냥 30레벨 되면 진화할 것 같아서. 자, 가보도록 합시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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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스테이스로. 삑사리. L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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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g. 잠깐만요. 왜 이렇게 렉이 걸려? 갑자기 이렇게 가끔씩 렉이 걸려. 풀렸다, 풀렸다.
돌 던지기, 호! 새로운 포켓몬이 나타나다 뜰걸요? 역시! 이제 이거 실제 고인물 다 돼갑니다. 이거 좀 많이 키워놔서. 저 무과금이에요. 항상 말했다시피. 팡! 돌려차기! 근데 에레브는 왜 이렇게 뚜까 맞지? 돌 던지기, 허! 펑펑! 아, 삑사리. 은근 죄송합니다. 돌떨구기! 빵빵! 새로운 포켓몬이 나타났다. 얘들아, 어디 가니? 돌려차기! 돌 던지기! 팡! 아, 크로스처, 팡! 돌려차기! 빵! 돌떨구기! 휘우, 휘우! 덩쿨이다, 덩쿨이, 덩쿨이. 덩쿨이. 자, 돌려차기! 크로스, 뭐, 강한데, 오. 안 닿네, 저기. 아, 안 닿으면 안 되는데. 빨리, 빨리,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빨리 때려, 때려, 때려. 돌려차기! 빠! 크로스첩! 돌떨구기! 와, 안 죽었어. 와, 엄청 단단하네요. 아, 돌려차기 실수. 눈갱 나왔죠? 까부터 갑시다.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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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자, 갑니다. 에레브는 죽어서, 자, 이거 죽으면, 포켓몬이 죽으면 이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부활해요. 그 대신 피가 좀 약간 달아있는 상태에서 부활을 하게 됩니다. 자, 빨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빨리 죽여! 돌려차기! 돌떨구기! 크로스첩! 삑사리! 오. 오케이, 돌떨구기. 뻐뻐! 강력하죠, 데미지. 1대1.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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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떨구기! 뻥뻥! 스프리피리. 아, 저걸 맞았네. 다시, 다시, 다시. 돌떨구기. 2500. 네, 하나 안 맞았죠? 괜찮아요. 아주 단단합니다. 역시 상성. 자, 그때 에레브, 자, 이제 부활하고요. 크로스초 갑니다. 크로스초! 빠! 역시 상성이 안 맞더라도 강력하죠. 아, 뭐야?
아, 이러면 안 되지. 롱스톤이 못 죽이잖아. 뭐야, 왜 그렇게 기절시켜? 그럼 네가 죽여라! 아, 한 대만 더 때리면 끝이죠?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대. 한 발, 한 대 남았다. 뻥! 더 나 이 아! 와, 어디서 있었다! 오, 황금색. 오, 스테이지 클리어! 탐험 결과. 진아. 알통몬의 상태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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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짜! 와, 근육몬! 와! 축하합니다. 알통몬은 근육몬으로 진화했습니다. HP 996, 데미지 1006! 자, 박수, 박수. 자, 어휴, 5755 증가했어. 와, 박수, 박수. 자, 챌린지 이거 퀘스트 받아주고, 포켓몬 한번 진화시켰다. 풀타입 다 스트렸고, 자, 와, 박수. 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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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 따, 딴. 자, 자세하게 근육몬 보겠습니다. 자, 근육몬 30레벨, HP 996, attack 1006. 자, 그러면 어떤 걸로 가르쳐 줄 거나? 에레브를 좀, toughness stone은, 이 피스톤은 포켓몬을 강하게 해주는 거라서, 이렇게 이 하트가 그려지는 이거는 그 체력을 올려주는 거, 그리고 이거는 공격력을 올려주는 겁니다. 롱스톤을 강화해줘야 되나? 자, 롱스톤 강화시켜줍시다. 빠! 공격에 성공하면 HP스 회복! 끝났다, 끝났다. 아, 부활이 필요한 시간이 좀 걸리는데, 어차피 얘는 별로 안 죽으니까. 얘는 별로 안 죽어요. 우와. <laughs> 잠깐. 자, 그러면 이제, 다른 보스를 물리치러 가봅시다. 6500. 보너스 타임 1000. Go go! 지금 잠깐만요. 얼마나 됐지? 이거 녹화한지. 아, 9분이 됐네. 이거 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자, 빨리빨리 해보도록 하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근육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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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화, 근육몬, 근육몬, 진화, 진화. 아, 자, 일단 썰어. 자, 근육몬, 돌려차기, 돌려차기! 뻥! 아, 왜 이렇게 생각보다 약하지? 왜 이렇게 약하지? 자, 다시, 다시, 돌려차기! 뻥! 오, 세진 것 같은데요? 세진 것 같은데? 오케이, 다 물리쳤고. 새로운 포켓몬이 나타났다. 자, 다시, 다시, 다시. 이거 돌려차기! 빠바! 뻥. 아, 빅사디. 와, 피 안 다는 거 보세요. 피 안 다는 거 보세요. 에레브만 지금 에레브만 피가 보여요. 빵! 그래, 에레브는 역시 강력한 딜러입니다. 아직도. 공격력 1600, 와. 제가 이제 아까 전에 봤죠? 제가 HP만 200 넘게 높였는데, 그 공격력이 HP보다 더 세요, 무려. 자, 다시 돌려차기! 빠바바! 돌떨구기! 빠빠! 자, 평타, 평타. 빠! 1600 데미지. 크리티컬 났는데 1600 데미지가 들어가네. 아, 또 대단해요, 대단해. 자, 다시 돌려차기! 빠바빠! 아, 제가 이거 기술 이거 하나 늘어나는 거 빼야 되나, 이거? 그래야 제대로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다시 돌려차기! 빠바바! 돌떨구기! 빠! 아주 강력합니다. 근육몬 피 자연 회복해서 이제 피 만피에요, 만피. 내부만 빼고. 와, 이러면 거의, 아, 진짜 뿌듯합니다. 와, 진짜. 아, 돌려차기. 빨리 죽이고. 자, 지금 빨리 시간 없네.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시간 없어. 자, 보스 나와라! 나와라, 보스! 아, 뭐야. 푸크린이네. 엥. 덤벼, 푸크린! 일단 돌떨구기. 잠들었어. 괜찮아. 1600 데미지 평타! 1179 데미지. 돌떨구기. 오케이, 다시 클러스처 간다. 빠! 역시 클러스처도 강력합니다. 근육몬, 근육몬아 빨리 참 그만 자. 자, 돌려차기! 아, 자. 아니, 푸크린아 지금 방송이잖아. 눈치껏 행동해야지. 아, 동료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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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아, 오케이. 얘는 계속 때려주고. 자, 다시 돌려차기, 돌려차기 왜 안 되지? 바위 깨기 그러면. 바위 깨기. 돌돌구기. 돌려차기! 간다! 빠! 강력합니다. 와. 자, 돌돌구기. 자, 그 돌려차기! 빠! 1200, 야. 와, 이 버프고 크리티를 때렸는데도 근육몬보다 데미지가 약해요. 와. 박수, 박수. 와, 아, 죽었죠. 자, 또 맞아. 돌려차기, 빠! 막타, 야. 막타, 막타, 막타. 얘가 때려야 돼. 근육몬 때려야 돼. 근육몬 한 대. 오케이. 쿠크님, 잘 가시고요. 네, 그렇게 근육몬 진화시키고 보스 두드려 잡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근육몬 진화돼서 참 기분이 너무너무너무 좋네요. 자, 그럼 여러분 다음번에도 만나보도록 합시다. 자, 이건, 자, 그동안 이걸 열심히 키웠고요. 진짜 제 거의 고인물 다 돼가고 있습니다. 너무 진짜 이게 에레브가 제가 한 요리 두 번째 만에 이렇게 얻은 거고, 롱스톤이 이제 세 번째 만에 요리 어디서 얻은 거고, 얘는 그 22시간마다 가끔씩 포켓몬이 오거든요. 한 마리가 그 만난 포켓몬이. 근데 그 만난 포켓몬 중에 알통몬을 만났는데 그 알통몬이 왔어요. 근데 28레벨. 저 진짜.